십일 절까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 명령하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모세가 아론의 삼촌 웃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서 너희 형제를 성소 앞에서 진영 밖으로 메고 나아가라 하매 그들이 나와 모세가 말한 대로 그들을 옷 입은 채 진영 밖으로 메어내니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여호와의 간요가 너희에게 있는 즉 너희는 회막문에서 나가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영한 규례니라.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또 나 여호와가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본문은 레위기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두 사람이 죽게 되어집니다. 아론의 아들 어, 두 사람이 죽게 되죠. 나답과 아비후가 죽게 되어집니다. 이들은 나답은 장남이고 아비후는 차남입니다. 그러니까 첫째와 둘째가 죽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왜 죽는지를 오늘 본문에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 일 절에 보게 되어지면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지 아니하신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어, 말씀하지 아니한 그 불을 담아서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레위기를 계속 읽으면서 반복되는 말씀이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였더라. 또 출애굽기에서 성막을 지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들이 성막을 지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이 말씀하지 아니한 다른 불을 가져다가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이 불도 지정을 해 주셨는데 나답과 아비후가 자기의 생각대로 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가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내 생각과 내 마음을 쫓아서 하나님께 나올 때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하나님 앞에 섬기도록 하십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내 생각과 내 고집에 의해서 하려고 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우리가 의견의 차이가 있거나 아니면은 다른 의견이 어, 들어지고 내 의견이 이제 통과가 되어지지 아니하고 또 그 의견이 내 의견이 받아들여지지 아니할 때에 내가 고집을 피워서 그 일들을 하려고 한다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즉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고민을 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할 때 하나님 기뻐하실까? 저렇게 할 때 하나님 기뻐하실까? 어느 것을 하나님이 더 기뻐하실까? 우리가 고민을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어지면 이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절에 보게 되어지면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불로 이들이 심판을 당하죠. 근데 이들이 불로 심판을 당했다는 것을 명확하게 알 수 있는 부분이 오 절을 보면 한 번 더 등장합니다. 그들이 나와 모세가 말한 대로 그들을 옷 입은 채 진영 밖으로 메어내니 라고 되어져 있죠. 모세가 이들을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라고 아론의 삼촌 웃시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불에 탄데 무엇이 남아 있습니까? 그들이 입은 옷은 남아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옷은 태우지 아니하시고 불로 그들의 몸만 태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기드온 사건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드온을 찾아오셔서 큰 용사여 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그를 불러서 미디안을 쳐서 이기게 하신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이 기드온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 믿지 못해서 하나님 앞에 어, 기도를 하죠. 하나님, 내일 아침에 이 솜털, 어, 이 양솜털 주위에만 이슬이 내리고 이 양털에는 이슬이 내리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젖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주변은 젖게 하지만 그 솜털은 젖지 않도록 했다라는 겁니다. 또 기드온이 한 번 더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일 아침에는 이 솜털만 젖고 주위의 땅에는 어, 젖지 않도록 하나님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 날 그 솜, 양털 솜만 젖어 있고 그 주위의 땅은 마른 채로 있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하시면 그렇게 하실 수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답과 아비후를 심판하실 때에 옷은 태우지 아니하고 그들의 몸만 태웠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거룩한 자를 찾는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영광을 나타내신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육 절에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참으로 아론에게 가혹한 말씀이죠. 아들이 죽었는데 슬퍼하지도 말고 그 기색을 나타내지도 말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죄로 인해서 죽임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즉 죄의 결과는 사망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는 거죠. 죄는 하나님 앞에서 결단코 용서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이 죄로 인해서 누가 죽게 되어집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원하지 않는 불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에 하나님 심판이 그들에게 임했는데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아니한 것은 그들이 구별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가 선택을 받았는데 우리가 구별되기 위해서 날마다 애를 쓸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을 합니다.
그래서 칠 절에 보게 되어지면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간류가 너희에게 있은즉. 즉 간류를 바르는 것을 무엇을 의미, 의미합니까? 너희는 거룩하게 구별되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도 또한 너희는 따로 구별된 존재이기 때문에 더욱더 하나님 말씀을 지켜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나답과 아비후가 죽고 난 다음에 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하나님 말씀 그대로 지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하나를 말씀하시죠. 포도주를 금해라 라는 겁니다. 구 절을 보게 되어지면 회막에 들어갈 때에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하나님께서 독주, 술을 마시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들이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 제사할 때에 이들이 포도주도 나누고 했는데 하나님이 금합니다. 즉 바꾸어 얘기하게 되어지면 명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이 본문을 우리가 묵상했을 때에 나답과 아비후가 그들이 그렇게 실수했던 이유가 바로 술을 먹었기 때문에 분별하지 못하고 그들의 자아가 상실되어져서 다른 불을 하나님께 드린 것으로 우리가 묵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술이 구원과 관계가 없어서 먹어도 되고 괜찮다고 하지만 우리가 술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다 그러면 술을 입에 대지 않는 것이 옳은 것입니다. 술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술로 인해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술로 인해서 내 몸이 망가지고, 술로 인해서 내가 죄를 짓는다 그러면 술을 입에 대지 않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겁니다. 술로 인해서 분별력이 흐트러지고 술로 인해서 내가 옳고 그름을 분별하지 못한다 그러면 당연히 조금이라도 술을 입에 대지 않는 것이 바람직한 겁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을 드렸을 때에 그들이 심판을 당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것이 무엇이 있는지를 우리가 고민하고 성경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를 찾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을 우리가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고, 또한 술이라는 것이 우리의 판단력을 흐리고 분별력을 흐리게 할 수 있으므로 우리가 술을 금하고 우리 입술에 술을 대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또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나답과 아비후가 지금까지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다 행하였는데 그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지 아니함으로 또 제사장의 신분으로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함으로 그들이 심판을 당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왕 같은 제사장이고 하나님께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함을 받았는데 하나님, 하나님이 거룩하니 우리도 거룩하고 구별된 존재로서 하나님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이 무엇이 있는지를 고민할 때에 이것 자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들을 고민하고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술이 우리의 판단력을 흐리게 하고 분별력을 흐리게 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짓게 한다 그러면 하나님, 우리 입술에서 술을 멀리하게 하시고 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구별된 그리스도인으로 매일매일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고 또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교회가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로 그 사명을 감당하고 또 그러한 교회로 세워지고 하나님의 일꾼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한 환우들이 있습니다. 아직도 감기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환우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지켜, 어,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박지함 어린이가 반드시 회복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시고 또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나라, 이 나라가 하나님께서 복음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로 세우셨는데 끝까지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이 나라가 안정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관해 달라고 기도하시면서 전쟁이 종식될 수 있도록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고 돌아갑니다. 우리 주 한번 부릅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앞에